안녕하세요. 영신다육입니다. 영신다육 오늘 어, 수입화분이 새로 들어왔습니다. 전부 수립, 수입화분이고요. 어, 가성비 좋은 화분입니다. 어, 다이가 부족해서 화분이 많다 보니까 오늘은 박스에 그대로 놔두고 제가 네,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네, 가성비가 좋으니까 뭐 많이는 안 들어왔고 어, 한 박스가 개수가 몇 개 안 돼요. 그래서 두 박스씩만 드렸으니까 어, 빨리 주문하, 주문하셔요. 그리고 얘는 가성비가 좋으니까 네, 사 놓으셨다가 가을에 분갈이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요즘 장마철이라 고생 많으시죠? 후덥지근합니다. 다육이 키우기가 좀 초보님들은 힘드실 거예요. 자, 지금 장마철에는 다육이 물 주지 마시고 통풍만 잘 시키시면 안 죽습니다. 자, 시작할게요. 오늘은 새로운 부엉이가 들어왔어요. 엄청 이쁜 부엉이입니다. 네. 자, 이백십구 번입니다. 가로가 시, 아니, 가로가 십이, 높이가 십이, 오천 원짜리입니다. 어, 수입 화분이 엄청 올라서 들어왔어요. 근데 가격을 저는 다운시켜서 그냥 그대로 판매합니다. 자, 파란 하늘색이고요. 네, 이렇게 전에는 어, 흰색, 아니 아이보리색 비슷하게 들어왔는데 그것도 뒤에 있습니다. 음, 쌍으로 놓으시면 아주 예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어, 여기에 받침대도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자, 이렇게 한 쌍, 네, 오천 원이죠. 싸죠? 자, 이게 화분이 가을쯤 되면 또 올라갈 겁니다. 지금 올라서 들어왔는데 제가 그대로 판매하고 있거든요. 자, 이백십구 번, 음, 십이 곱하기 십이입니다. 오천 원짜리입니다. 부엉이 화분 이렇게 있고요. 이백이십 번은 어, 만 원짜리예요. 부엉인데 얘도 파란색이고 얘도 받침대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자, 엄마, 애기, 부엉이. 자, 얘는 만 원, 얘는 오천 원입니다. 자, 이백이십 번. 얘는 커가지고 한 박스에 열두 개밖에 안 들었어요. 그래서 일찍 주문 안 하시면 없습니다. 자, 가로가 십팔, 높이가 십오, 만 원짜리입니다. 다음, 얘는 크기가 엄청 큽니다. 가로가 십칠, 높이가 십사, 만 원입니다. 얘도 제가 가격을 다운시켜서 판매하니까 창 심어도 되고, 예, 목대 있는 애 심어도 되고, 군생이 있어도 심어도 되고, 바이솔 심어도 됩니다. 야생화 심어도 좋은 화분입니다. 아주 튼튼하고, 제가 이 화분은 어, 택배를 해봤는데 정말 단단해요. 네, 그리고 깨지지가 않더라고요. 자, 이십, 이백이십일 번은 고바, 가로가 십칠, 높이가 십사, 네, 만원입니다. 자, 이백이십이 번 가로가 십오, 높이가 십, 칠천 원짜리입니다. 얘는 어, 전에도 판매했던 거고요. 근데 다리가 어, 안 넘어지게 더 넓게 만들었답니다. 다리 밑에 보시오. 엄청 넓게 만들었답니다. 이번에 들어올 때 사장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자, 이렇게 반짝반짝하고 칠천 원이 엄청 싼 거죠. 국내산, 국내분이면 만 원 넘어갈 정도 크기입니다. 십칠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니까 엄청 넉넉한 사이즈, 중품 화분 정도 됩니다. 모든 심어도 잘 어울리는 색깔이고 화분입니다. 자, 이백이십 번, 이 번은 가로가 십오, 높이가 십, 칠천 원짜리입니다. 자, 전에도 들어왔던 화분 가로가 십사, 높, 세로가 십, 높이가 구, 오천 원짜리입니다. 어, 이렇게 깊이가 있어서 얘는 리토스 심어도 괜찮을 것 같고 바이솔 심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전에 제가 육천 원 받았던 것 같은데 오천 원으로 다운시켰습니다. 얘도. 네, 아주 저렴하게 판매하니까 네, 이럴 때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한 가지 색상이에요. 자, 이백이십삼 번 가로가 십사, 세로가 십, 높이가 구입니다. 자, 또 다른 부엉이가 왔습니다. 이 부엉이도 전에 완판돼서 네, 제가 몇 번이나 드려서 이거 완판됐어요. 근데 오늘 또 새로 수입이 들어와고 다시 들어온 화분입니다. 자, 이백이십사 번 가로가 십팔, 높이가 십오. 부엉이 엄청 큰 부엉입니다. 십팔 센티미터면 여러분들도 받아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네, 만 원짜리. 그 뒤로도 부엉이를 엄청 찾았는데 없어서 못 판 것입니다. 자, 이 부엉이도 이렇게 <laughs> 색깔이 연한 색이 있고 어, 좀 진한 색이 있어요. 이렇게 네, 부엉이. 그리고 얘도 음, 이렇게 네, 받침대가 있습니다. 부엉이 받침대. 네, 제가 탁자가 없어가지고 지금 보여드릴 이렇게 네. 자, 이백이십사 번은 가로가 십팔, 높이가 십오, 만 원짜리입니다. 자, 이백이십오 번은 또 작은 부엉입니다. 자, 이백이십오 번 가로가 십일, 높이가 십오 천 원짜리입니다. 얘도 발판이 있고, 네, 이렇게 부엉이, 얘도 이뻐요, 나름. 네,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좀 <laughs> 진한 색이 있고, 거의 비슷비슷한데요. 진한 색, 옅은 색, 이렇게 부엉이가 있네요. 이쁘지요? 자, 이백이십오 번 가로가 십, 높이, 아, 십일, 높이가 십입니다. 오천 원짜리입니다. 부엉입니다. 자, 이백이십육 번은 엄청 좋은 화분입니다. 가성비가. 자, 가로가 십칠, 높이가 팔, 만원짜리입니다. 얘도 네, 이렇게 이렇게 만원짜리인데 엄청 커요. 그리고 네, 가성비도 엄청 좋죠. 이렇게 큽니다. 큼직만 하고 창도 심고 모둠도 심고 여러가지 야생화 바이솔 다 심어도 됩니다. 자, 이백이십육 번 가로가 십칠, 높이가 팔, 만원짜리입니다. 자, 다음 이백이십칠 번. 어, 저, 여기 저기에 우리 지금 여기 매장 앞에 네, 여기 어, 쉼터인데요. 모기가 어마어마하게 많네요. 자, 이백이십칠 번 가로가 십이, 높이가 십삼 점 오, 칠천 원입니다. 전에 얘도 안 판돼서 없어서 못 팔았어요. 엄청 크기에 네, 구멍도 수입이라도 그렇게 작지 않아요. 네, 이렇게 해서 네, 넓이가 어, 넓어요. 십이 센티미터, 네, 그 다음에 십삼 점 오 센티미터 높이가. 그래서 엄청 큰 화분입니다. 어, 십이 센티미터가 좀 덜 될 것 같은 느낌이 든데 잘못 적었나? 자, 이백이십칠 번 가로가 십이, 높이가 십삼 점 오, 칠천 원짜리입니다. 전에도 없어서 못 팔았어요, 이거는. 네, 자, 얘도 마감된 화분이 다시 들어왔습니다. 자, 이백이십팔 번 가로가 이십, 높이가 십이, 아니 세로가 십이, 높이가 팔, 육천 원짜리입니다. 이백이십팔 번. 얘도 바이솔 심어도 이쁘고 니톱스 심어도 예쁘고, 네, 참 야생화 심어도 예쁩니다. 밖에 놔둬도 네, 망가지지 않는 화분. 네, 이렇게 단단하고 아주 좋아요. 자, 한 가지 톤이니 오늘은 다 한 가지 톤이에요. 번호가. 자, 이백이십팔 번 가로가 이십, 세로가 십이, 높이가 팔, 육천 원짜리입니다. 네, <laughs> 넓고 좋고 이쁘고 이런 거를 네, 이렇게 바이솔 심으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백이십구 번 가로가 십이, 높이가 십오, 육천 원입니다. 전에 제가 이거 칠천 원씩에 판매했던 거 천, 천 원 내렸습니다. 네, 이거 없어서 못 팔았었거든요, 제가. 네, 이렇게 만들어진 화분인데요. 이렇게 네, 이 화분이 참 인기가 좋았습니다. 어, 이번에도 좀 많이 드릴 거 몇 개 안 되네. 자, 이백이십구 번 가로가 십이, 높이가 십오, 육천 원짜리입니다. 자, 이백삼십 번 가로가 십이, 높이가 십이, 육천 원짜리입니다. 이백삼십 번은 전에 제가 갖다가 판매해서 완판했던 것입니다. 얘도 야생화나 바이솔, 다육이 다 심어도 이쁜 화분입니다. 네, 튼튼하고 짱짱하고 엄청 좋습니다. 자, 이렇게 자, 이백삼십 번 가로가 십이, 높이가 십이, 육천 원짜리입니다. 자, 이백삼십일 번 왔습니다. 전에 얘도 어, 안 팔았던 아이입니다. 가로가 십삼, 높이가 십삼, 칠천 원짜리입니다. 자, 유광 좋아하시는 분들은 좀 반짝반짝 하니까 네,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유광 없는 것보다 있는 게 좀 반짝반짝 좋은, 좋아하신 분 계시고요. 또 없는 걸 좋아하신 분이 계시더라고요. 자, 개인의 다 개성이니까요. 요렇게 색깔은 있습니다. 자, 이백삼십일 번 다리도 높고 농분 비슷해서 엄청 저렴한 화분입니다. 가로가 십삼, 높이가 십삼, 칠천 원짜리입니다. 자, 자, 대박 할인입니다. 얘가 전에 제가 삼천 원씩 팔았습니다. 화분이 올랐어도 제가 다운시켜서 판매합니다. 자, 이백삼십이 번 가로가 구, 높이가 십일, 삼천 원짜리 네 개 만 원에 판매합니다. 이 정도면 이천오백 원이면 다른 데는 한 사천 원 정도? 네, 이 정도 크기에 아주 좋습니다. 자, 네 개 만 원. 네, 쌀 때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여름이라 제가 많이 가격을 하락시켰어요. 네, 그러니까 이, 이럴 때 네, 주문하시면 좋겠습니다. 색상들은 오늘은 랜, 뭐 거의 비슷비슷해서 랜덤으로 보내드립니다. 자, 이백삼십이 번 가로가 구, 높이가 십일, 삼천 원짜리 네 개 만 원에 판매합니다. 자, 얘도 이백삼십삼 번 가로가 십이, 높이가 십이, 육천 원. 전에 칠천 원에 판매했던 아이입니다. 자, 육천 원에 판매합니다. 엄청 좋죠. 네, 이렇게 크기에 비해서 네, 한 가지 색상이고요. 자, 이백삼십삼 번 가로가 십이, 높이가 십이, 육천 원입니다. 자, 자, 이백삼십사 번 가로가 구, 높이가 십일, 삼천 원짜리 네 개 만 원입니다. 무늬만 달라요. 저기 이백삼십이 번하고 거의 비슷비슷한데요. 어, 네 개 만 원이니까 그렇게 아시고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얘도 삼천 원짜리인데 네 개 만 원. 이런 기회에 네, 주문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백삼십사 번 가로가 구, 높이가 십일, 삼천 원짜리 네 개 만 원에 갑니다. 자, 이백삼십오 번 갑니다. 색깔은 어, 이 색깔인데요. 네, 무늬만 옆에 거하고 다릅니다. 여기 옆에도 무늬가 있는데요. 좀 달라요. 근데 저는 한 줄밖에 없네. 자, 얘는 오로지 요색만 있습니다. 자, 가로가 구, 높이가 십일, 삼천 원짜리 네 개 만 원입니다. 자, 번호대로 네, 네 개 만 원. 자, 새로운 어, 화분, 새로 들어온 화분입니다. 이런 건 새로운 종류예요. 이백삼십육 번 가로가 십, 높이가 십삼, 오천 원짜리입니다. 대박 크기입니다. 자, 이렇게 농분이고요. 아주 오천 원짜리면 네, 엄청 쌉니다. 우리나라 이 정도 하면 거의 팔, 구천 원을 할 겁니다. 자, 이렇게. 자, 이백삼십육 번 가로가 십, 높이가 십삼, 오천 원짜리입니다. 농분이에요. 자, 자, 이백삼십칠 번입니다. 가로가 십, 높이가 십일, 두 개에 구천 원에 판매합니다. 얘는 한 개에 오천 원짜리인데요. 제가 두 개에 구천 원으로 묶었습니다. 자, 색깔은 랜덤으로 갑니다. 무슨 색깔 주라고 하면 제가 곤란해요. 분홍색, 이렇게 색, 세 가지인가? 또 이렇게, 어, 무늬 없는 것도 있고요. 네, 참 특이하고, 어, 이렇게 단단하게 만들었습니다. 다리를 안 넘어지게 아주, 네, 이렇게, 이렇게, 네, 다리 보세요. 발, 네, 안 넘어지게 단단하게 만들었어요. 자, 이백삼십칠 번, 네, 가로가 십, 높이가 십일, 두 개에 구천 원입니다. 자, 이, 요, 요네 옛날에 큰 화분인데요. 이제 이번에는 좀 조그맣게 만들어 갖고 왔습니다. 자, 가로가 십이, 높이가 십사, 육천 원짜리입니다. 자, 요렇게 멋스럽게 요렇게 모기가 물어서 입은 넓고, 네, 여러분들 입이 넓은 걸 좋아하시더라고요. 입이 넓어요. 네, 이렇게. 자, 이백삼십팔 번, 네, 가로가 십이, 높이가 십사, 육천 원입니다. 자, 이백삼십구 번, 네, 가로가 십이, 높이가 십삼 점 오, 칠천 원짜리입니다. 얘도 요렇게, 요렇게, 네, 한 모양이고, 아까 하늘색 있었죠? 얘는, 네, 누리끼리한 색깔. 자, 이백삼십구 번 가로가 십이, 높이가 십삼 점 오, 칠천 원입니다. 자, 이 화분도 엄청 올랐는데요. 제가 전에 만 원에 팔았기 때문에 이번에도 만 원에 갑니다. 다음 수입 들어오면 또 가격이 올라갈 겁니다. 자, 이백사십 번 가로가 십이, 높이가 이십, 만 원짜리입니다. 어, 이참에 화분들이 많이 올랐어요. 다른 물건, 물건도 오르니까 화분도 같이 오르더라고요. 네. 기름값도 많이 오르고 그러니까, 네, 물가 안정이 안 됩니다. 계속 오르고 있어요. 자, 이백사십 번 가로가 십이, 높이가 이십, 만 원짜리입니다. 자, 이, 이 화분은, 농화분은 크고, 크기도 크지만은, 네, 가성비 죽이고 시-, 아주 멋집니다. 심어놓으면 제가요, 손님들이 인기가 좋아요. 자, 요렇게 해서, 네, 오늘 수입화분, 네, 올렸습니다. 네, 주문 주시고, 어, 꼭 내가 이 말을 안 하려고 그랬는데요. 이 주문 주시고 사라지신 분이 많이 있어서 입금하실 때 주문을 주셔요. 먼저 주문해 놓고 입금을 문자로 입금 주세요, 입금 주세요 할 때까지 입금 안 하신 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어, 꼭 입금하실 수 있을 때 주문은 주시기 바랍니다. 골라놨다가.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더운데 건강 조심하시고 멋진 하루 보내, 보내세요. 감사합니다.